모세는 자신이 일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사라질 위협을 느끼고 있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영원한 존재라는 이름으로 그의 곁에서 선언하고 계신 것이다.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그것도 공의의 이름으로 죽음도 없을 것이고 사라짐의 공포도 없을 것이다. 그토록 소원하는 영원한 존재, 그 이름이 여호와신 것이다. 모세가 그토록 간절히 바라는 너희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그것이 내 이름이기 때문이다. 라고 선언하시며 약속하고 계신 것이다. 창조주이신 그분께서 영원한 존재가 그분의 목적이고 이스라엘을 부르신 이유이다. 이스라엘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존재할 것이다. 아무리 강하고 위대해 보이는 파라오 왕일지라도 신의 나라처럼 떠받들여지는 국가일지라도 여호와께서 인정하지 않으시면 사라질 것이다. 파라오는 은혜 받을 자도 긍휼히 여길 자도 아니기 때문에 그의 존재와 국가의 존재는 없어질 것이다. 그 언약을 모세는 반석 위에서 받은 것이다. 이 놀라운 영광.